자, 이번 시간에서는 앞에서 배운 압력 감지부를 네 가지 배웠고, 그 다음에 그 감지부의 역할을 어떻게 하는지, 역할이 어떻게 하는지 압력계의 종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윤활유 압력계. 윤활유 압력계 oil pressure죠. Oil pressure. 전기적 또는 기계적으로 작동이 되고, 기계식 오일 압력계는 이 Bourdon tube 안에 유체가 있겠죠. 유체가 있는데 기관으로 흘러 들어가는 오일의 일부를 또 받아서 오일의 압력을 기계적인 연결장치를 이용해서 어떻게 한다? PSI 단위로 이 압력을 지시해 준다. 그래서 오일 압력이 정상적이면 윤활유가 각 기관의 각 부분을 정상적으로 순환해서 윤활시키고 있다. 모든 베어링 부분을 충분히 윤활시키고 있다라고 의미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이 압력값이 균형값 이하다 그러면 윤활이 충분하지 못하다는 거죠. 원하는 곳에 곳곳에 다 윤활유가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간다는 얘기니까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기계적으로 어떤 마찰이 일어날 수 있고 그 마찰에 의해서 손상을 받을 수도 있다. 그래서 반드시 압력이 중요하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Bourdon tube 안쪽에는 어떻게 된다? 점도가 낮은 뭘 든다? 유체, 케로신. 케로신이 뭐였죠 우리? 등유. 등유입니다. 등유. 옛날 보일러 기름. 현재도 사용하고 있겠죠, 일부분은. 유체의 압력을 전달해서 Bourdon tube에 압력을 가하는 방법으로 사용하고 있다. 다음은 연료 압력계입니다. 연료 압력계는 연료 압력도 마찬가지 중요하겠죠. 비교적 저압으로 측정하는 계기이므로 다이어프램 또는 뭔다? 두 개의 bellows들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기관의 연료 공급 방식에 따라 측정 압력이 다르기 때문에 적당한 범위 내에서 연료 압력계를 선택해서 사용합니다. 보통 연료를 탱크에서 기화기에 공급되는 연료 압력을 나타낸다. 여기서 F, Fuel Control Unit이라고 되어 있는데, 왕복 엔진에서는 기화기, 그 다음에 제트 엔진에서는 FCU, Fuel Control Unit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공급되는 연료 압력을 나타내고, 압은 어떻게 한다? 아까 다이어프램 또는 두 개 bellows. 보통 연료압은 float식 기화기인 경우에 0에서 10 psi, 압력 분사식인 경우에는 0에서 25 psi 지시 범위를 가지게 됩니다. 자, 압력 계기의 그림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강의 교재 책자에 보면 나와 있는 그림을 그대로 제가 옮겨 놓은 건데, 좌측 윤활유 압력계를 보면 왼쪽에 temperature 온도, 그 다음에 오른쪽에 pressure에서 압력 게이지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 앞에서 배웠듯이 초록색이 있고 빨간색이 있고, 여기는 초록색이 있고 노란색이 있고 빨간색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최고 압력, 온도는 어느 정도 이상 안 올라가기 때문에 이 정도 돼 있지만 압력은 올라가면 계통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yellow 빨간색 이렇게 있다.
정상 운영 범위를 나타내는 겁니다. 다 이해되시죠? 어떻게 돼 있다? 여기는 화씨, F 도시로 F도 돼 있고 여기는 PSI. 오른쪽은 연료 압력계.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도 역시 어떻게 된다? PSI. 그 다음에 흡입 공기 압력계 뭐라고 돼 있다? Manifold. Manifold 앞에서 설명 한번 했죠. 매니폴드 뭐라고? 연료와 공기 혼합되는 그 통로. 여기서는 보면 뭐냐? 왕복기관 항공기에만 있는 계기다. 앞에서 설명했죠. 흡입 공기의 압력을 측정하는 계기로서 뭐라고 한다? 다기관 압력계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언제 사용을 하냐? 왕복기관의 출력을 산출하거나 조절해라 할 때 RPM 계기와 더불어서 가장 중요한 계기입니다. 자, 과급기의 작동 시기를 결정할 때 중요한 정보를 제공한다. 왕복기관에서 기관 출력은 흡입 압력에서 결정되기 때문이다. 자, 그럼 여기서 과급기가 뭐였죠, 우리? 슈퍼차저, 터보차저. 기억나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왕복기관은 가스터빈 엔진처럼 압축기 단계가 별도로 없어요. 그러면 가스터빈 엔진은 압축기 단계에서 공기를 완전히 압축시킨 상태에서 연소실로 들어가서 압축된 공기와 연료가 혼합되면서 연소가 되기 때문에 고출력으로 출력을 발생합니다. 근데 왕복기관은 가스터빈 엔진처럼 압축기가 없기 때문에 공기를 압축하는 부분이 별도로 없어요. 그냥 밖에 공기가 그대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럴 때 흡입 압력을 결정하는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뭐다? 과급기로 미리 공기를 압축을 해줘서 집어넣어주는, 공급해주는 요 기능을 가진 기기가 과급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기관의 출력은 회전을 일정하게 하려면 흡입 압력에 비례하다. 단위는 인치 HG 단위를 사용하며 비행 당시의 기압에 따라 매니폴드 압력을 뭘로 나타낸다? 절대압으로 나타낸다. 어려운 거 없죠. 자, 계속해서 이어서 흡입공기 압력계를 보면, 흡입공기 압력계는 교재 27페이지 그림을 보면 아시다시피 진공 공함인 aneroid와 차압 공함인 다이어프램을 각각 하나씩 이용해서 aneroid는 고도 변화와 여압에 따른 지시오차를 보상해주고, 다이어프램은 내부 흡입 공기를 받아들여서 계기 주위에 있는 공기압과의 차압이 작용해서 표시를 해준다. 그래서 보면 페이지 보면 왼쪽에 A가 뭐다? 다이어프램. 이 다이어프램, 오른쪽 B는 aneroid. 그래서 왼쪽 다이어프램 A는 계산된 흡입 공기 압력이 가해지고 외부에는 변화하는 대기압이 작용하면서 차압을 이용하고 B에는 내부에 진공으로 되어 있어서 고도가 증가해서 대기압이 변화한 경우에 아네로이드와 다이어프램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신축하려 한다. 그래서 서로 상쇄되어 지시값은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 A에 가해진 흡입 공기 압력이 변화하는 경우에는 그에 따라서 신축해서 지시 바늘에 의해 절대 압력으로 지시한다. 자, 보시면 만약에 여기 압력이 가해서 얘가 팽창을 했다 그러면 얘는 수축하겠죠? 그럼 밀어지면 얘가 이동을 하니까 얘가 이렇게 제껴질 겁니다. 그지? 그죠? 제껴지면 요게 기어로 맞물려서 얘가 제껴지면 얘가 회전을 하면서 이쪽으로 이동하는 그런 기계적인 메커니즘으로 작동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크게 어렵진 않죠? 자, 그 다음에 기관 압력 B 계기. 요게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상당히 중요하다. EPR 계기. 뭐라고 되어 있어요? Engine Pressure Ratio Indicator에서 EPR 계기입니다. 이건 어디서 활용을 하냐? 가스터빈 엔진 기관에서만 활용을 하는데 발생시킨 추력을 지시하는 데서 활용을 하고 엔진 입구의 공기 압력과 어디 배기가스의 압력을 감지해서 그 압력을 비로소 나타낸다. 그래서 압력비는 가스터빈 기관 항공기의 추력을 좌우하는 요소이기 때문에 기관 출력을 산출하는 데 아주 중요하다고 활용합니다. 그래서 기관 입구 압력과 출구 압력은 공함으로 감지하여 감지된 압력에 따른 기계적 변환기에 의해 전기신호로 바뀌어 지시계로 전달된다. 그래서 전달되는 방식은 AutoSyn, 원격 지시장치를 통해 정확한 값이 지시계에 출력되도록 한다. 그래서 AutoSyn은 나중에 원격 지시계기에서 자세히 설명할 테니까 여기서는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림상에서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자, 여기에 숫자가 써 있어요. 숫자가 보면 PT2, PT7 이렇게 돼 있는데 쉽게 말하면 여기가 PT1, PT2, PT3, PT4, PT5, PT6, PT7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 PT1은 공기 흡입구가 되는 거고 PT2가 압축기 입구 압력, PT2가 압축기 입구 압력이 앞에 설명했죠. 그 다음에 출구 압력에서 PT7이니까 그럼 압축기 출구가 PT3, 연소실 입구가 PT4, 연소실 출구가 PT5, 터빈 입구가 PT6, 터빈 출구가 PT7 이렇게 해서 기관 압력기 계기는 PT2와 PT7의 압력비를 나타낸다. 당연히 여기보다는 여기가 높아야 되겠죠. 여기는 압축기 입구니까 이렇게 1.2 이상 나옵니다. 1.0 이상이 나와야지 정상이겠죠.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흡인 압력계, suction, 흡인이라고 하는데 자이로의 구동 방법 중에 진공압으로 자이로 로터가 구동되는 방식의 자이로에서 이 진공압을 알려주는 계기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 이 자이로가 뭐라 그랬어요? 팽이라 그랬죠. 팽이. 그러면 우리가 팽이를 계속 돌게 하려면 줄을 묶어서 한번 싹 돌리잖아요. 근데 한번 돌리고 나면 그 팽이의 줄에 의해서 회전력이 다 돌다가 회전력이 떨어지면 팽이가 넘어지잖아요. 그럼 넘어지면 이 자이로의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래서 자이로가 계속해서 돌 수 있게끔, 팽이처럼 돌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방법이 진공압, 흡인 압력계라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이 보통 흡인 압력은 다이어프램 또는 bellows를 사용해서 그 내측에 방향 자이로, gyro horizon이라고 되어 있죠. 방향 자이로의 압력을 받고 외측에는 기압을 받아서 그 압력 차를 지시합니다. 그래서 기압보다는 4 플러스 마이너스 0.25 인치 Hg 압력으로 낮은 것이 정상이 되므로 요때 3.75에서 4.25 인치 Hg 범위를 지시할 때 정상 압력 범위다. 자, 그림과 같이 두 기압을 비교해서 해당 계기에 맞도록 진공압이 적당한 결을 알려주는 계기 계통에. 자, 보면 흡인 압력계가 이렇게 씁니다. 자, 어디 있어요? 여기가 흡인 압력계다. 그러면 공기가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Vacuum air filter가 되어 있죠. 진공압이라고 그랬으니까 진공압이 들어오는데 어떻게 공기가 무조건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깨끗한 공기가 들어와야 되니까 필터를 거쳐서 들어온다. 그럼 필터를 거쳐서 들어오는데 요 자이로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거쳐서 압력이 얼마인지 확인을 하고 요쪽 방향 그 indicator, altitude indicator 자세계 자이로도 가고 heading indicator 방향 자이로도 가고 이렇게 해서 압력이 얼마인지 확인해 주는 그런 단계입니다. 이렇게 해서 거쳐서 나가고 vacuum 펌프, 진공 펌프에서 suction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필요 없는 것은 바꿔 배출하는 이런 계기가 흡인 압력계다. 그래서 자이로에 들어가는 흡인 압력의 압력을 나타내 준다. 지나치게 높거나 낮으면 정상 작동 안 하겠죠. 이 계기들이. 어렵지 않죠? 자, 다음은 작동류 압력계. 여러분들 우리 작동류가 뭐였죠? Hydraulic이잖아요. Hydraulic은 우리가 항공기에서 이 압력을 많이 받는 유체 중에 가장 많이 압력을 받는 유체입니다. 그래서 어디에 사용되냐? 그 압력을 작동류가 자기가 몸에 품고 각종 작동기가 작동할 수 있도록 보내줍니다. 그러면 그 압력을 받은 압력을 이용해서 각종 항공기에 있는 작동기들이 작동을 합니다. 작동기가 액추에이터인데 그래서 작동하는 작동 장치들은 뭐가 있나? 착륙 장치, landing gear가 접었다 폈다, retraction 됐다가 retraction 됐다가, 그 다음에 플랩이 들어왔다 나갔다, 뭐 스포일러, 스포일러에는 그라운드 스포일러가 있고 flight spoiler가 있죠. 요거는 지상이나 비행 중에 사용하는 건데, 지상에서는 당연히 고항력 장치로 사용되고, 공중에서는 aileron이 작동할 때 옆에서 보호조 역할을 해주는 게 공중 스포일러, flight spoiler입니다. 민항기에서는 스포일러가 하지만 전투기에서는 스포일러를 표현 안 하고 뭐라고 한다? Speed brake, speed brake 표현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브레이크는 지상에서 착륙 장치에 달려있는 브레이크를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이런 작동 장치가 작동할 수 있도록 유압이 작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 장치들을 작동시키려면 작동기 압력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왜냐? 고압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통상 큰 압력을 나타내는 버든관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시 범위는 최대 몇 PSI? 4000 PSI. 이 정도면 얼마나의 압력이냐면 3000 PSI 정도가 손바닥에다 볼펜 세워놓는 정도인데 그 위에다 뭘 올려놓는다? 소 한 마리 올려놓은 거예요. 그 정도의 압력이다. 엄청나겠죠. 근데 3000 PSI보다 더 높다. 왜냐하면 처음에 압력을 걸어서 각종 작동기를 작동할 때는 압력이 높아야 되지만 한 바퀴 돌고 그 작동기를 다시 회귀를 시켜서 또 저장했다가 필터를 거쳤다가 다시 압력을 걸어서 보내주기 때문에 한 바퀴 돌아오는데 이 정도의 압력이 필요하다. 처음 나갈 때는 4000 psi 정도 됩니다. 뭐 많이 필요 없는 작동기, 압력이 많이 필요 없는 작동기들은 끝자락에 사용을 하겠죠. 보일러 뭐 열 사용하듯이. 그래서 이 배관에 연결된 배관은 고압이 작동하므로 강도도 많이 강해야 되고 두께도 충분해야 된다. 그래서 항공기에서 작동되는 작동류까지 우리 압력계기를 배워봤습니다.